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성SDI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한 분께서 인사이트가 매번 바뀌는 캔들맨님 재밌어요 하시는데, 저 바뀐 거 없는데요? 예. 삼성SDI 계속 괜찮다. 2차전지 산업 앞으로도 계속 이제 좋아질 거고, 지금 뭐 굉장히 좀 난관이 있는데 계속 이제 이겨나가면 된다 라는 게 저의 인사이트입니다. 그거는 바뀐 적이 없어요, 선생님. 예. 이거 뭐 바뀐 게 없어. 이거는 허위사실이야. 지울게요. 예, 이런 상황에서 상승 마감을 떡잎부터 다른 게 보인다라고 했지만 오늘 굉장히 좀 9%대 하락을 보여줬는데, 삼성 SDI만 이렇게 빠지면은 시장에 문제가 없고 삼성 SDI만 저렇게 빠진 거다 그러면은 약간 좀 이제 기업 내부에 뭔가 큰 문제가 발생했거나 이제 그렇게 이제 의심해 볼 수 있는데, 지금 뭐 코스닥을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11.3%가 빠졌어요. 그렇죠? 그리고 코스피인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8.77%가 빠졌고, 굉장히 하방 압력을 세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앞으로도 굉장히 좀 세게 빠질 수 있겠다 싶은 그런 판단들이 좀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고 제가 이제 생각이 되는데, 방향성 자체는 지금 삼성SDI가 지금 잘 만들어 가고 있고, 또 하방 압력을 계속 이제 긍정적으로 이렇게 뿜어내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, 제 개인적으로는. 그죠? 네, 근데 이제 그런 부분과는 별개로 이렇게 이제 대회에서 밖에서 이렇게 흔들어 제끼면은 삼성 SDI라고 하더라도, 제 아무리 삼성 SDI라고 하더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. 근데 이제 워낙에 지금 뿌리가 깊기 때문에 막 이렇게 좀 나무가 완전히 막 분질러져 가지고 막 바뀐다든가 이제 그런 상황으로까지 가지는 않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이거는 뭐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세계 경제 흐름이 뭐 저 경기 침체에 대한 위기감 때문에 이거 지금 빠지려고 한다. 단순히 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그런 가능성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이제 경기 침체가 본격화돼서 너무 늦은 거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오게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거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. 생각보다 좋지 않고 꽤 오래 지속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굉장히 좀 어렵고, 앞으로의 흐름을 보더라도 이거는 뭐 이렇게 좀 이어나가기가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좀 버텨나가야 돼요. 당분간은 좀 어려울 거예요. 네.